지고은또푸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시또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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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밤또또밤밤밤 다음 그그화가 봐줘야 돼요. 됐어, 이거 됐어. 세컨, 세컨 파티 그거다. 기아님이랑 그것만이야. 찰로 힐 켜줘야 돼. 찰로 힐켜야 돼. 뭐 찰로 치업 중. 한... 오케이, 세 세컨�, 그래. 세컨 파티 오, Five, four, three. One, three, one. 응. 오케이. 파이, 폴, 쓰리, 세컨 파티. 오케이, 웨이, 웨이, 웨이. 웨이, 웨이, 웨이. 웨이, 웨이. 웨이, 웨이. 웨이, 이이 나가비스, 스프레드, 스프레드, 힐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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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드 어업 힐업, 힐업, 나이스, 나이스. 근데, 탱커 못 가게 해봐. 해골진 못 가게 해. 골진 켰다, 해골진 켰다, 해골진 켰다. 뒤로 끌어, 해골진 뒤로 끌어, 해골진 뒤로 끌어. 하나 더 있어요? 음. 얘네 지금. 에브리 세컨 파티 온미, 파이, 폴, 쓰리, 투, 원, 세컨 파티, 세컨 파티, 세컨 파티. 에브리언, 에브리언, 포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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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브리언, 온미, 파이, 폴, 3 2 1 원, 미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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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큐터, 큐터, 큐터. 늑대, 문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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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쳐. 해골 좀 죽여, 해골 좀 죽여. 나이, 나이스, 문쳐, 문쳐. 빨리 문쳐, 문쳐, 문쳐. 잘했어, 잘했어. 어, 나 잘하는데, 니들? 진짜. 이거 미드 캐치, 미드 캐치, 미드 캐치, 미드 캐치. 저, 저, 함넛, 저, 저, 함넛. 함넛. 이거 인사이드 밤 체크는 항상. 오케이, 근데 디스마트 디벤 이스트, 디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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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 디벤 디스마트 디벤 이스트. 지네가 텀좀더 빨리 돌려. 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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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텀. 이 파티 그냥 불을 쳐면 돼 지금 이 파티 불을 치면 디디디 디디디디디 티럽 중티업중티업중에브라 스프레드 스프레디한번더 밤이죠 게임 어 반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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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러분들 워킹 워킹 사우스 워킹 사우스 워킹 사우스 워킹 사우스 에브라 우미 파오 쓰리 투원 우미나 오케이 여러분들 스프레스 스프레스 프레스프레스프레스프레스 해골진 잘봐 해골진 잘봐 스프레스 스프레스 프골스감레가 나네요 불을 쳐 불을 치고 있어 불을 치고 있어 불을 치고 있어봐 불을 치고 있어봐

이렇스 이스트 스 이스트 스 이스트 스 이스트 캄스이스로스컴스스컴도스컴도스컴도스컴도스컴스스 이스트 로스이스로스스로스이스스이스로스이스로스 이스트 캄로스 이스트 노스컴노스컴노스컴노스컴스스컴스스컴노스컴노스컴노스컴노스컴스스컴스스컴도스컴도스이스이오케이이스이스 홀드 홀스 홀드 홀드 홀스이스스이스스이스스스 s o 어스 h r 깔아줘, o s t 깔아줘, 어스룸 깔아줘. 러분들 East s h 워킹 워 e 워킹 t 킹 i n g w a g i n g 드 o m 4, 3, 2, on me, on 어, 자자 p s 드 o 지금 e 지금 e 아니 n 아니야 e 맞 n 맞아, 맞아. 오케이 y okay, and c o e no 근데 노스 빠지지? 아, 우리 노스를 이스트로 빠지게, 이스트로 빠지게, 일단 라인 커버, 라인 커버, 라인 커버, 인셉트, 인셉트, 이거 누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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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앞에 하나, 누겨, 내 앞에 하나, 누겨, 내 앞에 하나, 누겨, 내 앞에 하나, 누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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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자 누겨, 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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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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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조심해 조심해 겨누스 누겨, 누 스프레드, 스누스컴겨스겨트겨 누겨, 이겨 누겨, 누어누다 아, 겨누 지금 어스는 페이크, 페이크 깔아봐. 지금 페이크 깔아봐. 지금 페이크 깔아. 지금 페이크 깔아. 오케이 웨이, 웨이. 에버 온미 빨리 몰3 2 1 원, 온미. 붙자 연결 컴 노스이트 컴 노스이트. 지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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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 풀지안 풀지안 풀지안. 하이트 하이트 하 레벨 체크 좀. 레벨 체크 좀. 해피데이 레벨 체크 좀. 4레벨4 차레벨. 4레벨업데 이거 이 해피데이 덮으면 되겠어요. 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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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이. 오케이 웨이, 웨이, 웨이. 컴 사우스, 컴 사우스. 네 여기서 어스 어스는 계속 깔아줘. 깔아줘. 어스는 계속 깔아줘. 어술은 계속 깔아줘. 어떤 캐스커라, 어떤 캐스커라. 오케이, 에브리언, 워킹 워킹, 오미 바이 포 브리 스원오 미. 나이스 럼드 스프레드스프레드스프레드스프레드루시트루시트 루시드 루시트 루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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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루시트 루시드 루시드 카이팅 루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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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트 카이팅 루시트 카이팅 루시트 카이팅 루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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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스드 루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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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 어스럽게 깔아줘. 엔드 컴이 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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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해. 어내 앞에, 있는 거, 하나 때려줘, 앞에 있는 거 하나 때려줘. 하나 때려줘. 하나 에브 온미 파이, 쓰리, 투, 이거 하나 잡아, 하나 아 킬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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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 짝짝짝짝 컴해, 어 컴해, 컴해, 컴해. 라인라어라라인라 어, 라인, 라인, 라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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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만 만 라인만 라인만 만들어. 컴싸, 컴싸. 홀드, 홀드, 홀 홀드, 홀드. 다시 노스로

러분들 스프레드 스프레드 공주먹 때려. 내 앞에 있는 거 하나 때려. 내 편에 있는 뒤 때려. 때려 때려. 오케이, 웨이트, 웨이웨이웨이 웨이트. 이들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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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웨스, 워킹 웨스, 워킹 웨스. 이들 웨스 뒤풀 거야. 워킹, 워킹, on 그풀 워킹, 풀 워킹, 풀 워킹, 풀 워킹. 여브분온미 파. 풀 쓰리, 턴투 원 오미. 그자그짧 이들 스프레드 측접, 스프레드 측접, 스프레드 측접, 스프레드 측접. 링 굴링 링 키팬 키팬 오케이, 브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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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드 브롤, 이드 브롤, 이 세드 이드 브롤, 이세이드 브롤. 근데 이스트 컴이스컴 이스트 컴이스컴 이스트 컴이스컴 이스트 컴이스컴이스컴 이스트 d 이스트 컴이스 이스트 컴 이스트 컴 이스트 이스트 이드트컴 이스트 컴 이스트 컴 이스트 트 이스트 컴 이스트 컴이이스 이스트 컴이이컴이이컴이이컴이이컴이이컴이컴이컴이컴이이이스이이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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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컴 노스 컴 노스 덮어봐 덮어 덥어 덥터 덥어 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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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피 많이 없다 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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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진 조심해 칼진 조심해 컴 노스 컴컴 웨스 컴 웨스 이거 윙오브리버티 뭐야 이거 아 이거 잡질이야 잡질이야 다 접어 다 접어 다 접어 다 접어 다 접어 다 접어 애브로 오미 파이 볼3 2 1원미 오미 미미다 접어 다 접어 구짜 다 접어 다접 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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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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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그 아쪽 조심해 그 아쪽 조심해 캐피델이다. 홀려놨어. 이거 노스조시맨 노스조노스 오케이 오케이. 컴 노스에스 컴 노스에스 컴 노스에스 컴 노스에스 컴노스 웨스트 컴 노스 웨스트 컴 노스 웨스트 나 파이브 스컴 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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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컴 노스 컴 노스 컴 노스 컴컴컴컴컴 컴. 에브리 오미 봐봐 랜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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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랜덤이 서로. 끝고 하나 어 어. 봐봐봐 나이스. 이거 잘했어 잘어 너도 죽어라 친구야 후! 어 너무 재밌었다